하나님 말씀 시편 32편 말씀입니다. 시편 32편 1절로 마지막 절까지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죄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짐승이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필요가 면류관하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와 풍랑을 자제하고 게으름이 주지 못하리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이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이다.
내가 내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주를 추구하는 정죄하리로다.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지어다. 그것들은 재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가까이 가지 아니하리로다.
악에게는 많은 성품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약속이 되리로다.
함께 읽습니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아멘. 자, 오늘 시편 32편은 시편 150편 중에 참회시로 알려진 7개의 시편 중에 하나인데요. 특별히 오늘 본문은 다른 참회시들과는 다르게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회개한 이후에 받은 축복에 대해서 간증하는 그런 시가 바로 시편 32편입니다. 자, 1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가 복이 있다. 네, 그렇습니다. 죄를 짓고도 안 들킨 사람이 복이 있는 게 아니고요. 어떤 사람이 복이 있다고요? 죄를 자백하고 하나님 앞에 그 죄를 용서받고 그 죄의 죄책감에서 해방된 자가 복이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거죠. 자, 2절 시작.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가 복이 있다. 그렇습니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다. 이런 표현은 이게 뭐냐 하면 자신의 죄를 주님 앞에 회개하고 용서받은 사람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가 다 사실은 마음으로부터 시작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회개하지 않으면 마음속에 여전히 그 죄가 남아 있습니다. 근데 그 죄를 회개하면 그 마음속에 있는 여러 가지 죄악들, 간사함들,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제거되기 때문에 마음에 간사한 게 없어지는 거죠. 맨 끝에도 뭐라 그래요? 예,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마음이 정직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되고 마음이 정결케 되고 간사한 게 없게 되고 그렇게 된 사람, 그런 사람은 참 복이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자, 3절 봅니다. 시작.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 다시 말하면 죄를 짓고도 회개하지 아니할 때입니다. 자기 죄를 하나님 앞에 아뢰지 않고 고집스럽게 입을 꾹 다물고 있을 때는 어땠느냐? 종일 신음했다. 내 뼈가 쇠하였다. 4절도 봅니다. 시작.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주의 손이 나를 주야로 누르는 것 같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손이 나를 꽉 눌러요. 주야로 누르니 내 진액이 다 빠져서 여름 가뭄에 아주 마름같이 됐다. 이게 얼마나 힘든 일입니까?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죄를 마음에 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아니할 때는 이렇다. 그러니까 죄책감을 잔뜩 지고 마치 프레스가 나를 꽉 누르는 것처럼, 그래서 내 안에서 뭔가 진액이 다 빠져나가는 것처럼 말 그대로 정말 내 뼈가 쇠하는 그런, 그래서 회개하지 않는 것은 굉장히 어리석은 것이다. 이런 죄책감, 그 죄의 짐을 어깨에 메고 프레스가 누르는 것 같은 그런 어리석은 삶을 살지 말고 회개해야 된다는 거죠.
자, 5절입니다. 시작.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아멘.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서 도저히 안 되겠다 그래서 회개한 거죠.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내 죄를 주께 아뢰고 숨기지 아니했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주께서 내 죄악을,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다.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죄를 털어놓고 회개하면 주께서 내 모든 죄악을 용서해 주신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얼마든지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죄책감을 벗어버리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내가 죄를 자복했더니 용서해 주시는 걸 내가 경험했더니 너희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회개하라 이런 겁니다. 6절 시작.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자, 이로 말미암아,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자, 거기 번호가 있어요. 2번, 그죠? 나눠줍니다. 맨 밑에 보면 죄를 깨달을 때에 그렇게 돼 있죠. 예. 자기 죄를 깨달을 때에 주께 회개 기도하라, 기도해라. 그러면 주님이 나를 용서해 준 것 같이 너희의 죄도 용서해 줄 것이다. 그렇게 되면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신다. 환난이 미치지 못하도록 회개하는 자를 보호해 주신다. 그런 거죠. 7절 시작. 주는 나의 은신처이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이다. 아멘. 그러죠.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해 주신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기도했더니 하나님 뭐라 그러시냐면 8절입니다. 시작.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아멘. 자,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너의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도의 응답으로 주시는 게 뭐냐 하면 말씀을 주시겠다 그런 거예요. 말씀을 주시겠다. 너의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하나님 말씀을 주시겠다. 너를 훈계하리로다. 말씀을 주시겠다. 예. 여러분, 하나님 주시는 말씀이 곧 생명이고 축복이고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지름길인 줄로 믿습니다. 예. 하나님 주시고자 하는 것은 말씀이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 겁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66권 성경을 주셨잖아요. 무려 40명의 사람들을 통해서 오랜 시간 동안 이 성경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게 얼마나 값진 겁니까? 이 말씀을 사랑하고 이 말씀을 사모하고 정말 이 말씀을 늘 가까이 하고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하며 주님의 길을 배우고 그렇게 살 때 하나님의 은혜와 생명의 복이 우리의 삶에 풍성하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말씀이 중요한 거예요. 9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지어다. 그것들은 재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가까이 가지 아니하리로다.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라는 거예요. 그것들은 재갈로 굴레로 단속하지 않으면 너희에게 가까이 가지 않는다. 그러니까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뭔가 제재를 가해야만 회개하는 이런 어리석은 사람 되지 말아라. 그러니까 한 대 얻어맞고 회개하는 사람 되지 마라, 그거예요. 죄를 짓고 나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자원하여 회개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지. 꼭 하나님께서 한 대 때리고 얻어맞고 제재를 가해야만 회개하는 어리석은 말이나 노새와 같은 짐승처럼 되지 마라 말씀하십니다. 10절 시작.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르리로다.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 인자하심이 두르리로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실 때 양심이라는 것을 만들어 두셨죠. 모든 사람에게 양심이 있습니다. 양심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이제 선한 양심이죠. 선한 양심이 있기 때문에 죄를 짓고 악인이 되면 양심에 반하게 됩니다. 양심에 반하게 되니까 마음속에 슬픔과 고통이 있게 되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살 때 은혜와 평강과 복을 누리도록 만드신 거예요. 근데 죄를 짓고 하면 마음에 불편하게 되고 뭔가 뒤틀리게 되고 마음속에 평화가 깨지게 되고 슬픔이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러나 비록 그렇게 죄를 지었지만 여호와를 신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가서 회개하는 자에게는 뭐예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그에게 따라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회개의 중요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11절 시작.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아멘. 너희 의인들아. 여기 의인들은 한 번도 죄 안 진 사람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비록 죄를 졌지만 회개해서 죄 용서함을 받고 의롭다고 인정받은 사람들, 얼마나 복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되는 거죠. 마음이 정직한 자들 마찬가지예요. 그 마음속에 있는 모든 죄들을 용서받고 마음이 깨끗하고 정직하게 된 사람들은 다 즐거이 외치며 하나님을 기뻐하고 찬양하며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이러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하지 않았을 때에 얼마나 고통스러운가, 죄를 회개할 때에 얼마나 큰 은혜와 복을 받게 되는가에 대해서 이 시인은 우리에게 간증해 주고 있습니다. 죄를 숨기지 말고 죄를 하나님 앞에 모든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여 용서받고 죄의 짐에서 해방되는 그런 놀라운 기쁨의 은혜를 맛볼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죄 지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인 것을 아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모든 죄악을 내어놓고 회개할 때 얼마든지 용서하시고 모든 죄의 짐에서 해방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남아있는 죄가 있습니까? 마음에 품고 있는 죄가 있습니까? 다 자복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정결케 되고 정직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주시는 사죄의 은총을 누리며 참으로 자유와 기쁨을 누리는 복된 아침 될 수 있도록, 또 그러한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